견흥, 허난설헌. 다른 여인에게는 주지 마셔요. 내게 아름다운 비단 한 필이 있어 먼지를 털어내면 맑은 윤이 났었죠. 봉황새 한 쌍이 마주보며 수놓여 있어 반짝이는 그 무늬가 정말 눈부셨지요. 여러 해 장롱 속에 간직하다가 오늘 아침 님에게 정표로 드립니다. 님의 바지 짓는 거야 아깝지 않지만 다른 여인 치맛감으로 주지 마셔요. 보배스런 순금으로 반달 모양 노리개를 만들었지요. 시집 올 때 시부모님이 주신 거라서 다홍 비단 치마에 메고 다녔죠. 오늘 길 떠나시는 님에게 드리오니 서방님 증표로 차고 다니세요. 길가에 버리셔도 아깝지는 않지만 새 여인 허리띠에만은 달아주지 마셔요. 님의 편지를 받고서. 허난설헌. 멀리서 손님이 오시더니 님께서 보냈다고 잉어 한 쌍을 주셨어요. 무엇이 들었나 배를 갈라서 보았더니 그 속에 편지 한 장이 있었어요. 첫 마디에 늘 생각하노라 말씀하시고 요즘 어떻게 지내느냐 물으셨네요. 편지를 읽어가며 님의 뜻 알고는 눈물이 흘러서 옷자락을 적셨어요.